원망. 민수기 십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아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인들인 가나안 거민들 때문에 가나안을 정복하지 못한다는 정탐꾼들의 불신앙의 보고 때문에 밤새도록 통곡하며 지도자들을 원망했습니다. 여러분, 원망은 무서운 것입니다. 먼저는 성급하게 판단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성급하게 죽음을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들을 가나안에 인도하여 죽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실은 사랑해서 가나안을 주시고자 했습니다. 또한 퇴보하게 합니다. 그래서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함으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이처럼 원망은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따라서 원망을 버려야 합니다. 이제는 감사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주님, 원망하는 말을 그치고 감사하는 말을 하게 하소서.